오늘은 시편 이십일 편 말씀을 가지고 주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시편 이십일 편은 우리가 어제 배운 이십 편과 짝을 이루고 있는 쌍둥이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십 편에서 전쟁을 출정하러 나가며 기도로 준비했던 이스라엘과 왕이 이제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나가는 왕을 세워주셔서 구원하시고 그 승리를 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만한 분이고 이 전쟁의 진정한 승리자라는 사실을 깊이 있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 중에 칠 절부터의 말씀이 참 은혜가 됐는데요. 지금 이 왕, 다시 말하면 다윗 왕이겠죠. 다윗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하나님의 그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근데 여기 왕이라는 고백 속에 왕이 의지하는 것, 왕은 이 세상에서 제일 높은 사람인데 왕이 의지하는 분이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은 무엇일까요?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지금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왕으로 살아야지만 우리가 승리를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그리고 영광을 누리는 진정한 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을 의지한 왕이 지금 어떤 승리를 얻느냐? 지금 원수들을 찾아내어 그들을 심판하고 그리고 그들을 소멸시키고 그들의 자손까지도 정말 정의로 심판하여 그 사람들이 어떤 음모를 꾸미고 악한 계획을 했어도 하나님이 지켜주는 왕은 그들을 물리칠 수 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왕이 아닌 진짜 왕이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높임을 받으시고 우리가 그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찬송하는 그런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 이런 고백으로 끝을 맺습니다. 오늘 여러분, 내 인생의 진정한 왕을 하나님으로 믿을 때 오늘 우리의 삶은 승리의 삶이 될 것이다. 우리의 삶은 성공하는 삶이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될 것이다. 오늘 이 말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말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